안녕하세요. 대구 팀아우토입니다. 벤츠 S클래스의 안드로이드 셋탑 내비게이션을 매립했습니다. 안드로이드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내비인데요. 제품명은 M2C200A 플러스입니다. 벤츠 말고도 여러 수입차나 국산차에 설치가 가능하죠. 내비게이션 매립은 차량 순정 내비를 바꾸는 작업이 아니고요. 새로운 내비게이션을 하나 추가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매립을 한 뒤에도 차량 버튼으로 화면을 쉽게 전환해 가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설치한 셋탑 내비게이션에는 오프라인 아틀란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으니 상황에 맞게 지도를 선택할 수 있죠. 모니터엔 내비게이션 매립을 하면서 별도의 정전식 터치 패널을 부착해서 조작 편의성도 높여드렸습니다. 쉽게 태블릿 PC가 차량에 들어갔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벤츠 순정 내비게이션 지도가 불편한 점이 많다 보니까 내비 매립을 찾는 분들이 많은데요. 대구 팀아우토에서 퀄리티 높은 시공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예약 원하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